평안한 밤 되셨습니까?
예.
오늘 아침에도 어제의 시대소망 65장 다시 성전을 정결케 하심 2번입니다. 어제 다 하지 못해서 그 다음 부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문답, 예수님의 논쟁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마태복음 21장 23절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치실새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가로되 네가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세를 주었느냐? 예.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어제, 이게 이제 수난주일 그 화요일 날 있은 일입니다. 세 번째 날. 예수님께서 둘째 날 성전 정결을 하셨어요. 그 후에 그 다음 날 아침에 예루살렘 성전에서는 산헤드린 회의가 또 급하게 열렸습니다. 회의를 연 목적은 똑같아요. 어떻게 하면 이 예수를 빨리 죽일 수 있을까? 그런 주제로 이제 회의를 했는데, 그들은 어떻게 이제 결의했는가 하면은, 더 이상 예수님의 그 권위의 표적을 요구하지 말자. 그 대신 그를 정죄할 수 있는 어떤 고백이나 선언을 이끌어내자. 그래서 예수를 함정에 빠뜨릴 수 있는 질문 공세를 하자. 이렇게 작전을 바꿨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때부터 예수님과 이 논쟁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을 잡아 죽이기 위한 그 정죄를 위한 구실을 잡아내려고 이렇게 했죠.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첫 번째 그리스도의 권세에 대한 질문을 합니다. 어쩐 이게 제사장 그 예수께서 그 성전을 이렇게 정결케 하시고 자기들은 참 채신머리 없이 도망갔다가 와서 얼마나 참 창피하고 부끄러운지 몰라요. <laughs> 그래서 이제 오늘 아침에 이제 가서 따지는 거예요. 도대체 네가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했느냐? 누가 이런 권세를 줬느냐? 어제 그렇게 한 그 성전을 그 자기들이 성전 주인인데 어떻게 난데없이 젊은이가 와가지고 주인 노릇하니까 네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권세를 누가 줬느냐? 따질만 합니까? 예, <laughs> 따질만 사실은 아니죠. 주인이 오셨는데, 진짜 주인인데. 예. 예수님께서 순간적으로 말씀합니다. 나도 너희에게 한 말을 물으리니 너희가 내 말에 대답을 하면 나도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는지를 이르리라. 이렇게 한 다음에 요한의 침례가 어디로서 왔느냐? 하늘로서냐 사람에게로서냐? 자, 이 말을 들은 이 제사장들은 순간 그들이 곤경에 빠진 사실을 깨달았어요. 자, 만약에 요한의 침례가 하늘에서 왔다고 그러면 이 요한이가 예수님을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증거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지금 이렇게 자기들이 그렇게 대하는 건 잘못된 거예요. 예수님을 믿어야 돼. 그런데 만약에 하늘에서 온 게 아니고 사람에게서 왔다면 이 백성들의 이 폭풍과 같은 분노를 자기들이 감당할 길이 없어요. 백성들은 요한을 선지자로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오히려 자기들이 올무를 걸라다가 자기 올무에 자기가 걸린 거예요. 예, 어리석은 사냥꾼들은 가끔 자기가 올무 넣어놓고 그걸 지나가다 자기가 걸려. 자기가. <laughs> 이 사람들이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그들이 잠깐 상의를 했어요. 그러다가 뭐라고 대답했느냐? 예, 모른다. 예, 이렇게 모른다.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laughs> 이렇게 명답이죠. 모른다고 할 때. 예. 그때 예수님께서 나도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자, 여러분, 이 말을 들은 그 모두들은 다 잠잠할 수밖에 없었어요. 제사장들은 당황하고 실망하여서 고개를 숙이고 서서히 물러갔습니다. 더 이상 질문을 하지 못했어요. 여러분, 어떻게 그렇게 순간적으로 예수께서는 이런 질문을 하셨을까요? 백성들은 이 제사장들이 패배를 보고 즐거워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 자리에 섰던 여러 사람들이 예수님의 십자가 후에 예수님의 제자가 됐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선지자로 받아들였다고 그랬어요. 그 대답을 통해서. 예수께서 그분의 발 앞에 설치된 덫을 벗어나는 지혜는 그분의 신성에 대한 한 새로운 증거가 되었으며 그들의 분노의 불길을 부채질하였다. 이 빌리 그레함 박사가 한 이야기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아니면 할 수 없는 그 7가지의 말이 신약성경에 나옵니다. 근데 그는 전도하면서 뭐라 그러는 건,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세 가지로 이해할 수 있다. 첫째는 사실이다. 둘째는 거짓말이다. 셋째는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는 정신병자가 하는 말이다. 셋 중에 하나다. 예.
그분은 거짓말장이라고 믿을 수가 없다. 어떻게 거짓말장이 입에서 그 놀라운 도덕이 나올 수 있느냐? 나는 두 번째는 믿지 않는다. 세 번째는 더 믿을 수 없다. 어떻게 그 정신병자가 그 바리새인들의 날카로운 질문을 빠져나갈 수 없는, 도저히 인간이 볼 때는 헤어나올 수 없는 그 질문을 순간적인 재치로 빠져나갈 뿐만 아니고 오히려 그들이 덫에 걸리도록 만드는 그런 지혜가 어떻게 정신병자의 입에서 나올 수 있느냐. 그래서 난 둘째도 못 믿고 셋째도 안 믿고 첫째, 그분의 말씀이 진실이라고 하는 걸 난 믿을 수밖에 없다. 빌리그래함 박사 이렇게 말씀했어요. 맞습니까? 네, 맞죠. 네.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는 이 바리새인들에게 챙피를 주기 위한 목적으로 이렇게 하신 게 아니고 그들이 요한의 기별과 경고를 통해서 그들의 입장을 참으로 깨닫고 구원받기를 원하셔서 했다고 그랬어요. 괜히 자기 챙피 주려고 그런 게 아니라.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예수님께서 이제 거꾸로 질문합니다. 두 아들의 비유를 얘기를 해요. 두 아들. 그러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뇨? 한 사람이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이르기를 예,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대답하여 가로되 아버지여 가겠나이다 하더니 가지 아니하고 둘째 아들에게 또 가서 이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가로되 싫소이다 하더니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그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이 제사장들이 면밀히 살핀 후에 대답하기를 둘째니이다 이렇게 대답했어요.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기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요한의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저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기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종시 뉘우쳐 믿지 않았도다. 요한의 침례에 대한 물음을 한 다음에 요한의 말씀을 너희들은 전혀 듣지 않았다. 이렇게 두 아들의 이야기를 했어요. 첫째 아들은 누구를 상징합니까? 가겠습니다 해놓고 안 가. 예? 유대민족과 유대 지도자들을 얘기합니다. 두 번째, 둘째 아들은 누구예요? 처음에는 안 간다고 그랬다가 뉘우치고 나중에 와서 갔어요. 여기 나타나는 세리와 창기들입니다.
예. 그 예수님께서는 가만히 보면 아들 비유할 때는 언제나 착한 아들은 둘째요. 탕자의 비유에서도 첫 아들은 <laughs> 집안에 있었죠. 그러나 둘째 아들은 나갔다가 다시 회개하고 돌아왔어요. 그렇지만 이 첫 아들은 둘째 아들이 돌아왔을 때 나갑니다. 또 거꾸로. 그 집안에 있는 탕자요, 그 사람은. 사실은 아버지를 그가 섬긴 것이 아버지를 사랑해서가 아니에요. 아버지의 재물 때문에, 그리고 아버지의 마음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어요. 동생을 얼마나 그리워하고 사랑한다는 걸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했다면 동생 찾으러 나갔어야 돼요. 예. 이 둘째, 첫 아들은 유대인들입니다. 둘째 아들이 이방인이에요. 이방인. 예. <clears throat> 이제 여기까지 얘기를 한다면 예수님께서 또 한 가지 비유를 얘기합니다. 이게 유명한 악한 농부들의 비유. 예. 한 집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고 산을로 두르고 거기 즙 짜는 구유를 파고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실과 때가 가까움에 그 실과를 받으려고 자기 종들을 농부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들을 잡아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쳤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더 많이 보내니 저들에게도 이렇게 하였는지라. 후에 자기 아들을 보내며 가로되 저희가 내 아들은 공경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고 그 유업을 차지하자 하고 이에 잡아 포도원 밖에 내어 쫓아 죽였느니라. 그러면 포도원 주인이 올 때에 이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제사장들이 관원들과 대답을 합니다. 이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에 실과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새로 줄지니이다. 자, 이 사람들은 처음에는 이 비유가 어디에 적용되는지를 깨닫지 못했어요. 예. 그런데 사실은 자기들이 자기 스스로 자기 죄에 대한 그 하나님의 선고를 스스로 자기들이 하고 말았다는 걸 깨달았어요. 예. 이건 누가 봐도 하나님의 이 심판이 공정하다고 하는 것을 지금 입증하는 겁니다. 자기가 자기를 선고했으니까. 뭐 자기가 자기를 선고해서 벌 받는데 뭐 그게 하나님의 공정성이 완전히 드러나는 것이죠. 예. 여기서 말하는 <clears throat> 집주인이 누굴까요? 이 포도원 주인이 누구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그렇죠. 그 다음에 포도원은 어디예요? 유대민족입니다. 유대민족. 산울, 울타리로 둘렀잖아요. 이거는 그들을 보호하는 거룩한 율법을 말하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다른 민족에게 없는 율법이 있었어요. 망대가 또 있어요. 망대는 예루살렘 성전을 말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완벽하게 구원할 수 있는 모든 준비를 다 갖춰놨어요. 예, 이사야 그 5장에 보면은 1절로 7절에 하나님께서 들에다가 아주 좋은 포도원을 만들었다고 해서 울타리를 치고 망대를 세우고 즙틀을 파고 그래서 아주 극상품 포도를 심었는데 그들이 들포도를 맺혔다. 아, 이스라엘아, 나와 너 사이에 판단을 하라. 내가 너희를 위해서 한 것 외에 더 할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에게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셨어요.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나타냅니다. 그들이 극상품 포도를 심었으니까 극상품 포도가 나와야 되는데 들포도가 나왔다. 예. 하나님께서 이 백성에게 하실 수 있는 일은 다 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엉뚱하게 됐어요. 그들이 제일 먼저 한 일은 주인의 종들을 죽였어요. 이건 이스라엘 나라의 과거의 역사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에 대한 그들의 태도와 그 다음에 그들이 장차 당할 심판까지를 다 표상하는 하나의 예언적인 예화였던 거예요. 맞습니까? 예. 종들을 보냈는데 다 죽였어요. 예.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23장 37절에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사도행전 7장 52절에 스데반은 너희 조상들을 선지자 중에 누구를 핍박지 아니한 자가 있었느냐. 선지자라고 와서 무조건 다 너희 조상들을 핍박을 했다. 예. 그래서 성경에 나타난 그 순교자만 보더라도 많이 있어요. 미가야가 있고요. 제일 먼저 아벨부터 시작해서 이사야를 톱으로 켜서 죽였습니다. 미가야, 예레미야도 얼마나 핍박을 했습니까? 우리아도 칼로 죽였습니다. 여호야김이. 그 다음에 여호야의 아들 스가랴도 죽였습니다. 아합 왕 때는 이세벨에 의해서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거의 다 죽었어요. 예수님 돌아가신 후에 스테반도 돌로 쳐서 죽였고 예수님의 12 사도들 다 죽였고 바울 사도도 참수당했고 누가 바나바 다 죽었습니다. 예.
자, 그런데 두 번째 또 보낼 때는 더 많이 보냈다고 그랬어요. 선지자들을. 이스라엘이나 유다가 망할 때 대거 구약의 선지자들이 보면 그때 집중되어 있어요. 망할 때 더 많이 선지자가 와요. 하나님께서는 이 백성을 살리기 위해서 망해갈 때 더 많은 선지자를 보냈습니다. 그러나 거의 다 죽였어요. 다 죽였어요. 예. 그래서 이제 세 번째 누가 와요? 이제 주인의 아들을 보내요. 아들. 이분이 누구세요? 예? 품삯 받으러 아들이 왔어. 그러면 줘야지. 그러니까 거꾸로 생각해. 아, 상속자가 왔으니 저 아들을 죽이면 이 포도원은 우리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죽이는데 이분이 누구예요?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을 죽였어요. 십자가에. 자기들을 구원하러 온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어요. 자, 세 번째, 그들이 어떤 심판을 당합니까? 그들이 입으로 스스로 선고했어요. 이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에 실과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새로 줄지니이다. 자, 그대로 됐습니까? 예, 유대 나라는 비참하게 멸망했어요. 로마에 의해서 정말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고 성전은 파괴됐고, 그 다음에 그 민족은 예수님 이후로 인류 역사 내내 나라 없이 떠도는 디아스포라 민족이 되어서 나라 없이 한 2000년 동안은 이 세상을 헤맸습니다. 각 나라에서 핍박을 받았고 특별히 2차 세계대전 때는 게르만 민족인 독일 사람들에게 의해서 비참하게 포로 수용소에 잡혀가지고 그 가죽으로 글러브를 만들고 유대인들의 기름으로 비누도 만들고 가스에 의해서 몇백만이 죽었어요. 그 다음에 결국은 재림 후에 영원히 심판을 받을 날만 남았습니다. 그들이 선고한 그대로 이스라엘에게 이루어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이제 건축자들의 버린 모퉁이 돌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동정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성경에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그러므로 내가 여기 나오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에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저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이거는 예수님께서 역사적으로 과거에 일어났던 한 일을 예화로 들면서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예.
예수님 자신이 멸시받는 모퉁이 돌입니다. 옛날에 예루살렘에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때 어떤 식으로 지었는가 하면은, 성전 지을 그 장소에는 채석 돌 깨는 소리가 들리지 않아요. 저 멀리서 돌을 깨우는 거예요. 석산에서. 거기서 다 사이즈에 맞게 다 성전의 그 설계대로 필요한 대로 돌을 잘라가지고 그냥 운반만 해서 이쪽에서 이 석수들이 맞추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전에서 무슨 돌을 깨는 종소리가 들리질 않았다고 그랬어요. 그건 바로 하늘 예루살렘 성전을 지을 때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의 품성을 여기서 조각해가지고 거기다 맞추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하늘에 가서 우리 품성을 조각하지 않아요. 이 땅에서 해서 올릴 그걸 표상하는 겁니다. 네. 그런데 거기 채석장에 있던 사람들이 이제 기초돌로 쓰기 위해서 모퉁이 돌이죠. 제일 크고 제일 단단하고 가장 좋은 돌을 정확한 사이즈에 맞춰가지고 보냈어요. 예. 그런데 이쪽에서 맞추는 사람들이 그 돌을 알아보지를 못했어요. 예, 그래서 이게 별 쓸모없다고 저쪽에다 내팽개쳐 놨어요. 예. 그러다가 이제 기초석이 필요해가지고 이제 그 돌을 찾는 거예요. 나중에 이제 한참 몇 년 있다가 성전이 나중에 그 이 돌도 돌 다 봐도 거기에 맞잖아요. 기초석은 양쪽에 힘을 받기 때문에 전 무게를 견뎌야 되고 튼튼해야 되고 크기도 맞아야 되고. 그런데 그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근데 아까 그 버려놨던 돌은 그 길모퉁이에 나가 사람들이 거리치고 막 부딪히고 그런 아주 그냥 버려진 바 된 돌이에요. 예. 그걸 다시 갖다가 그 사이즈를 보니까 틀림없어요. 실험해 보니까 그 오랫동안 노출되고 비와 바람과 이런 것 했는데도 조금 더 금 하나도 안 가고 튼튼해요. 사이즈도 딱 맞고. 그래서 갖다가 딱 맞춰보니까 딱 맞는 거예요. 아주. 그래서 성전을 지은 데 썼다 이 말이에요. 예. 이런 일이, 예, 이 모퉁이 돌이 실제로 있어놨던 그 모퉁이 돌이 이사야 선지자가 나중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을 나중에 말을 합니다. 여기 이사야 8장 14절에 보니까 이사야가 그가 거룩한 피할 곳이 되시리라. 그러나 이스라엘의 두 집에는 거치는 돌, 걸리는 반석이 되실 것이며 예루살렘 거민에게는 함정, 올무가 되시리니 많은 사람들이 그로 인하여 거칠 것이며 넘어질 것이며 부러질 것이며 걸릴 것이며 잡힐 것이니라. 그 옛날에 그 사람들에게 거리낌을 줬던 그 길가에서 했던 그 반석, 그에 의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넘어지고 걸리고 부딪히고 함정이 될 거다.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않는 결과로 그 돌 때문에 그렇게 될 거다.
그런데 바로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보라, 내가 한 돌을 시온에 두어 기초를 삼으노니 곧 시험한 돌이요 귀하고 견고한 기초돌이라. 그것을 믿는 자는 급절하게 되지 아니하리로다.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거치는 반석이지만은 믿는 자에게는 급절하지 않는다. 죽지 않는다. 구원받는다, 이런 뜻입니다. 오실 그리스도를 표상한다고 이사야가 그렇게 정확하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버림받은 돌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그 돌이 인간을 구원하는 모퉁이 돌이 된다는 것이요. 곧 시험한 돌이요 귀하고 견고한 기초돌이라. 그것을 믿는 자는 급절하게 되지 아니한다. 예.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인생의 모든 죄의 짐을 다 질 만한 튼튼한 돌입니다. 예. 모든 시험을 그는 견디셨어요. 예. 그분은 정복자 이상의 일을 성취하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짐을 능히 맡길 만한 그런 분입니다. 여기 그래서 베드로선 사도가 그 이사야서 말씀 그대로 인용해서 예수님께 적용을 했습니다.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롭고 요긴한 모퉁이 돌을 시온에 두노니 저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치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는 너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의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거치는 반석이 되었도다. 예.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구원 얻는다. 우리의 운명은 이 머릿돌 되시는 이분에 대한 태도에 의해서 우리의 운명이 결정된다고 하는 겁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됐어요. 산 돌이신 그리스도와 합하여 이 반석 위에 집을 짓는 모든 사람은 산 돌이 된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노력으로 자르고 닦고 아름답게 하지만 그들이 산 돌이 될 수 없는 이유는 그리스도와 연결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 연결이 없이는 아무도 구원을 얻을 수 없다. 우리 속에 그리스도의 생명이 없이는 우리는 유혹의 폭풍을 물리칠 수 없다. 우리의 영원한 안전은 견고한 기초 위에 우리의 집을 짓는 데 달려있다. 오늘날도 그분과 관계를 맺을 때만 우리는 인격 성전을 잘 지을 수 있고 구원의 반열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근데 구원의 조건은 뭔가 하면 이 돌 위에 떨어져 깨어져야만 됩니다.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그리스도의 반석에 자아가 떨어져서 나의 자아와 이기심과 내 좋지 못한 품성이 떨어져 깨어져야만이 구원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분은 심판하는 모퉁이 돌이 됐어요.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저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내가 돌 위에 떨어지면 내가 자아가 깨져서 구원을 얻지만 그렇지 않으면 돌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가 재림할 때 돌에 의해서 심판받아서 영원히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이거는 멸망받는다 이 말이에요. 예.
유대인들이 왜 멸망을 받았는가? 그러면 무엇이 유대인들을 멸망시켰는가? 그것은 그들이 그 위에 집을 지었다면 그들의 안전이 되었을 그 반석이었다. 반석이 멸망시켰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멸시하고 의를 차버리고 은혜를 경히 여겼기 때문이었다. 사람들이 스스로 하나님을 반대하였으므로 그들의 구원이 되었을 모든 것이 그들을 멸망으로 전환시켰다. 그들을 구원할 수 있는 그 바위가 그들을 깨는 그런 바위가 됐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지금은 구속주지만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심판주가 되는 것입니다. 예. 그런 귀한 예수님, 그분, 귀한 반석이 되신 그분, 그분의 은혜 주시는 이 귀한 시간에 꼭 믿고 구원 얻으시고 영원한 행복을 얻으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정말 반석 되시는 주님, 그분과 산 관계를 맺고 그 위에 아름다운 우리의 인격의 성전을 건축하는 우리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병원을 지금까지 지켜주신 하나님, 앞으로도 지켜주시고 우리 병원에 있는 아버지의 백성들 한결같이 보호하시고 인도하셔서 반석 위에 다 집을 짓고 참 생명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또 주님을 향해 드려지는 모든 기도 주께서 합당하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